안녕하세요, PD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한인타운에 지금 코리안타운, 쯔루하시 코리안타운에서 살고 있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민트 부동산을 통해서 집을 구하신 분의 방 투어를 오늘 왔습니다. 바로 앞에 보시면 로손도 있고 그리고 2차선 도로까지 있기 때문에 조금 시끄러운데 이 시끄러운 게 방까지 시끄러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쪽에 PD님 위에도 찍어 보세요. 굉장히 높죠? 2, 3, 4, 5, 6, 7, 8, 한 9층 정도 되는 이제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이 집은 꽤나 신축이에요. 꽤나 신축이고 들어오시면 택배 박스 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 톤인 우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오늘은 우리 구독자가 사는 5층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새 냄새 나죠? 피디님. 네, 새 냄새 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서 하얀색 톤 우편함이 이렇게 있습니다. 관리실도 있고요. 여기도 방이 몇 개 있는데 혹시 오늘 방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은 또 연락을 주시면 잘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5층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바깥 view 따라오시면 5층이기 때문에 꽤나 탁 트여 있습니다. 저기가 텐노지 보이시죠? 텐노지. 예. 아베노 하루카스. 서일본에서 가장 높아요. 그러니까 텐노지가 저기니까 남쪽이거든요, 이쪽이. 그럼 북향이겠다. 북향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우산도 3개나 가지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 방을 이제 눌러보도록 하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오늘 우리 구독자 분, 네, 어떻게 제가 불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아, 저 동근 씨라고 불러도 되고, 네.
동근. 동근이라 하면 저 친구랑 이름도 같고 성도 같아가지고 아무튼 동근군에게 이제 방표를 보신데, 이거 보시면 여러분, 아, 피디님 이거 보세요.
아, 예.
이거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그 다음에 열어봐도 되죠? 아, 말도 안 하고 여러분.
아, 네. 비닐봉투 이런 게.
아, 비닐봉투 이렇게.
네.
원래 자취해봤어요? 한국 있을 때?
아, 예. 저 대학생 때부터 거의 한 5년 정도 자취를 했고요.
아, 진짜?
네.
좋다. 그러면 이제 제가 죄송합니다.
어우.
여기 보면 세탁기. 세탁기 이거 렌탈한 거죠?
네, 렌탈한 거예요.
저희 통해서.
네네네.
이거 이제 반납해야 되네.
반납이 12월 달에 잡혀 있어요.
아, 12월 달.
네.
오케이. 이거 뒤에 보시면 여기 뭐죠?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열어봐도 됩니까?
네.
오, 화장실 들어오시면. 남자 화장실인데 대박 깨끗한데?
깨끗하게 사시네요.
어, 깨끗한 게 좋죠. 혼자 사는데 지저분하면 좀 그렇고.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또 이제 키친 꽤나 넓어요. 화구 2개에 시스템 키친에 먹다 남은 몬스터 아닌가? 먹다 남은 게 아닌가?
다 마셨어요.
아, 다 마셨습니다. 그리고 젓가락 깔끔하게 진짜 사신다.
네. 아무래도 처음에 집 구할 때 제가 화구 있는 거를 좀 선호를 해가지고 화구 있고 옆에 공간, 이 공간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이게 잘 없어요.
맞아요. 없는 집이 많더라고요.
이게 근데 왜 화구 원했습니까?
그래서 이제 약간 인덕션을 전에서도 많이 썼었는데 인덕션보다는 역시 화구가 좀 더 세게 빨리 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면이 좋더라고요.
일본에서 가스 화구 2개 쓰니까 어때요? 한국이랑 뭐 달라요?
한국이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위에 게 작은데 아래쪽에 후라이팬을 놔두면 위에 쪽을 쓸 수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위에 이제 뚝배기 같은 작은 것들은 되는데 냄비나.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네. 이게 좀 다르네. 보시면. 이거 한국 같나요? 이런 게? 한국도 같나?
한국은 좀 위아래로 있어가지고 이게 길고 옆으로 많이 안 빠져 있어요.
그렇구나.
네.
요리를 좀 하시나 봅니다. 오케이. 여기는 뭐죠?
여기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
세면장 겸 욕실.
아, 욕실. 오케이. 욕실도 굉장히 깨끗해요. 오, 센스. 오, 깨끗하죠? 아, 여기 좀 이따가 월세 물어볼 텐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또 들어와 보시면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Not bad, not bad. 오케이, 좋습니다. 혹시 냉장고 열어봐도 되나요?
아, 예, 열어봐도 상관없어요.
오, 쿨하신데.
근데 뭐 별거 없어가지고.
남자의 냉장고. 오, 케첩? 케첩 되게 큰 거 산다.
아, 예, 뭐 이것저것 이제 고추장이랑 케첩 해가지고 뭐 닭 소스 해서 만들어 먹고 닭, 저 보통은 닭 요리를 많이 해 먹어요.
뭐 잘 만들어요? 닭?
네, 네, 네네.
여기 내려봐도 돼요?
아마 잡동사니랑 빈 껍데기가 좀 많을 거예요.
아, 아이스크림? 보통 그걸 만들어 드세요? 아니면?
보통은 만들어 먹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식당이니까 마카나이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이것도 다 렌탈 하신 거죠?
네네, 여기까지 다 렌탈이고요.
밥솥도?
네네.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다 렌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저것도?
저기 세탁까지.
이거 렌탈에는 기억나요? 얼마인지?
렌탈이 아마 3만 3천 엔인가 4만 엔 그 언저리일 거예요.
그렇죠. 1년에 한 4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네. 네네.
그럼 이제 방을 정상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굉장히 깔끔하죠.
들어오세요. 보세요. 깔끔하죠? 매트리스. 오. 에어컨 안 켜시네?
아, 요즘 괜찮아가지고 딱히 에어컨을 잘 안 틀고 다녀요.
아, 진짜요?
네.
아, 진짜? 여기 근데 북향이죠?
네, 북향, 예, 맞아요.
맞죠? 근데 햇빛이 이 정도 들어오고, 햇빛 한번 꺼줄 수 있어요, 정도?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네. 아, 그러게. 지금 커튼을 하나 해놨는데도 앞에 역시 딱 트이니까.
네.
그리고 여기가 5층 높이잖아요, 맞죠?
네, 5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높이도 있고 앞에 탁 트이니까 북향이라도 빛이 괜찮게 들어온다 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파라소닉.
네. 이것도 렌탈이에요? 혹시?
네, 이것도 렌탈이에요.
아, 이것도 렌탈이에요?
네.
와, 대박이네. 민트 부동산 사용하면 이렇게 돼요. <laughs> 여기는 이제 책장입니다. 혹시 이 방 꾸밀 때 전반적으로 이제 PD님이 전체 찍어줄 때 뭐 신경 쓴 점 있어요?
신경 쓰인 점은 이제 그거거든요. 여기 이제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침대 배치를 이렇게밖에 못해요.
네네.
이게 세미 더블 침대인데, 네, 세미 더블인데 이제 이걸 옆으로 놓게 되면은 여기를 막아버리고 그리고 이쪽 공간이 안 나오니까 제가 앉아있을 공간이 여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뒤에 보. 아, 세미 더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얘를 이 상태로 고정을 해놓고 옆에 어떤 걸 어떤 걸 배치해보자 이렇게 해서 최대한 잘 해놓은 게 이겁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서.
이 매트리스도 렌탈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매트리스는 저희 아마존에서 직접 구매했어요.
아, 그 전설에. 어떻게, 뭐 보고 사셨어요?
이거는 이제 원저 오사카 와 있던 친구한테 추천 받아가지고, 예,
아, 진짜? 그렇군. 세미 더블이네. 이거 혹시 가격 기억나요?
가격이 아마 12,000엔 정도 했을 거예요.
12,000원? 아, 그렇구나. 두께 나쁘지 않다. 괜찮은데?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옷장을 조금 또 보는데, 옷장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항상 여자 구독자님, 저번에 갔던 분은 옷장 자체가 없어가지고 한데, 오, 깔끔한데, 동군 씨?
당연히 깔끔하게 살아야죠.
아, 근데 저거 뭐예요? 헬멧?
아, 저거 전에 이제 제가 일일 알바로 좀 노가다 <laughs> 비슷한 걸 했었는데 그때 필요했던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노가다 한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아, 노가다 아니 여기요?
진짜 깨끗하다. 근데 대체로 블랙톤이네.
아, 예. 제가 좀 밝은 거를 많이 안 입고 까만 옷을 많이 입어가지고.
예. 잘생겼는데 밝은 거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아예 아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위에 그리고 보세요.
아, 예, 저거.
저렇게. 이거 원래 그거 거는 거죠?
네, 빨래 거는 건데 저게 여기 보면은 옷장 안에 막대기가 하나 들어있어요.
세탁. 예. 네.
이 친구.
아.
이 친구로 여기 옆에 고리에 걸어가지고 돌리면 이게 내려옵니다.
네네네. 네네. 아, 나루호도네?
그러니까 키가 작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뭐 밑에까지 쭉 내려가지고 여기서 걸고 이 밑에 있으면은 여기 방해되잖아요.
처음. 네네. 옷 걸고.
그럼 이걸 이제 쫙 올리는 거죠. 옷을 걸어.
이 시스템은 처음 보는데.
저도 이게 친구들이 자주 오는데 이거 있는 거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신기하네. 그렇구나. 방 안에서 아무래도 걸려면, 그렇죠.
네. 네네네. 그리고 밖에는 이제 따로 빨랫줄이 없더라고요, 이 집이.
밖에 한번 봐도 돼요?
네네.
밖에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굉장히 넓어요. 괜찮나?
아니, 맨발로 나가도 돼요.
아, 그냥, 아, 미안해요.
씻으면 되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 근데 앞에 차 많이 다니냐 시끄러워요. 어때요?
차 다니는 소리가 이게 문을 닫으면은 그렇게 시끄럽진 않은데 이제 환기를 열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약간 이제 소음이 들리는 정도가 있고 그리고 저녁에 최근에는 잘 없는데 저녁에 이제 저쪽에 병원이 하나 있잖아요. 아래쪽에.
예. 아, 차 진짜 많이 다녀요.
그래서 구급차 다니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이게.
한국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일본의 구급차 소리 괜찮냐고, 시끄럽지 않냐고.
네.
한국에서는 근데 구급차가 안 돌아다니나?
많이 안 돌아다녀요.
아, 진짜?
네.
구급차가 이제 저녁에는 딱히 잘 안 돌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큰 도로나 이런 곳에 많이 있으니까 이런 작은 도로로는 잘 안 들어오시잖아요.
음, 아,
그리고 한국보다 체감상 여기가 사이렌 소리가 훨씬 큰 것 같아요.
음. 아, 그거 인정.
네.
진짜 인정.
너무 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소리가 지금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이 열어놓으면 이 정도 소리고 한번 닫아주시면 안 돼요?
아, 네네.
아니, 일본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조용하죠.
닫으면은,
앞에 그 자동차 거기가 정말 큰데도. 오케이, 다시 열어주세요. 그 소음 문제로 이제 한국에서 워홀 오시는 분들이나 유학 오시는 분들 되게 걱정하잖아요.
네네.
소음 어때요? 소음 어때요? 하고. 어때요? 여기
소음 자체는 여기 이 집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베란다 아예 닫아버리면은 소음 잘 안 나고, 아, 저 전혀 안 들립니다.
옆집 소리나 이런 거는 위쪽에서는 안 들려.
네네, 안 들려요. 저 옆집에 물소리나 뭐 이런 거 들리는 집 많다 그랬는데 저는 한 번도 들은 적도 없고, 네, 진짜 아예 그냥 벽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 콘크리트네. 진짜 벽이네. 여기, 아니, 여기 가도베아가 아니잖아요. 맞죠?
네.
합판. 괜찮다. 여러분 보세요. 와, 진짜 바깥은 진짜 짱이다.
아, 그쵸. 여기도 저기까지 싹 보이고 나가면 이제 현관 앞도 view가 쫙 좋잖아요.
그치. 아, 그래요? 그럼 여기 이제 물어볼 때는 여기 야칭 얼마예요?
여기 야칭이 이제 58,000엔이고요.
58,000원.
네.
관리비는?
그리고 관리비가 8,000엔 정도예요.
그러면 한 64,000원.
아니, 65,000엔에서 예.
65,000원. 인터넷은 어떻게요?
인터넷은 저기 옆 히카리가 무료 깔려 있습니다.
무료? 여러분 저기 색깔이 보이시나요? 색깔이 무료.
그래서 와이파이도 여기 가능하고요.
아, 다 무료고? 아, 그렇게 생각하면 65,000원에 나쁘지 않다 라고.
네네네.
좋네요. 쭈루하시에 은근히 워킹홀리데이 분들 오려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그쵸. 아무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사니까 한 10개월 살았다 하면 어떠세요?
네. 아무래도 일본어가 한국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여기에.
그렇죠, 그렇죠.
그, 가게라든가 거기도 한국인 사장님들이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일본어 자신 없다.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한국어를 조금 해도 한국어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딱히 사는 데는 문제 없고, 그리고 일본 음식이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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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런 분들이 이제 고추장, 김치 뭐 이런 거 필요하실 텐데, 뒤에 이제 걸어서 1분만 나가면은 쇼텐가에서 이제 바로바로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가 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왜 동구씨는 그 쭈루하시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저는 이제 집을 원래 남바 주변이나 아니면은 저기 위쪽 우메다 쪽으로 몇 가지를 봤었는데 외국인은 안 된다 이런 매물이 좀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런 데 그렇죠. 쭈라신 조금 그런 데는 많이 그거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제 마음에 드는 집을 아무래도 찾다 보니까 남은 곳이 여기랑 다른 곳밖에 없었는데 다른 한 곳은 좀 남바랑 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구해하게 됐고
그건 남바 쪽으로는 어떻게 다니세요? 전철로 다니세요? 아니면 자전거로?
남바 쪽에는 이제 뭐 쉐어바이크, 전기 자전거 이런 걸로 다닐 때도 있고요.
아,
아니면은 걸어서 가거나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걸어서는 얼마나 걸려요? 아, 30분.
예, 걸어 30분 다니거나 아니면은 세니치마에 바로 타서 이제 두 정거장이니까 금방입니다.
쉬어봐요. 아, 센니치마에. 두 번째
10분 안으로 갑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워킹홀리데이 왜 오셨습니까? 좀 오래된, 이제 언제 가시죠?
저 일단은 10월 15일 날에 비자가 만료가 되고요.
아, 네네.
일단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서 비자를 따서 더 체류할 생각입니다.
어? 축하. 아, 나온대요? 인사부하고 이야기했어요?
네네, 지금 서류 준비 중이라서 언제 나올진 모르겠는데 일단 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돼가지고 네,
좋다. 치료비자 됩니다.
실업 비자로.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워킹홀리데이 왔다가 치료 은근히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떻게 힘들어요?
네.
아니면 뭐?
좀 뭔가 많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의 회사들이나 이런 데 들어가긴 좀 무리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이제 준비를 하는 곳이 한국계 회사에서 내주는 건데 아마 일본 분들은 제가 다른 일본계 회사를 지원을 했었는데 비자 받기 위해서 그런 데는 이제 최소 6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이 이 회사에 맞는가 이런 거를 회사 측에서 확인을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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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한 2, 3개월 남았을 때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퇴짜 맞은 곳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음. 아, 그렇군요. 이번에 가시는 거는 요식업 쪽으로 이제 가시는 거고.
네네네.
아, 나로도네, 나로도네. 그래서 그럼 다시 이야기를 돌아가서 워킹홀리데이 왜 오셨습니까?
원래는 이제 미국에 가 있었어요.
어, 미국? 아, 진짜?
네. 미국에 이제 사이판에.
아, 사이판. 아, 그 미국이 아니고 저쪽 남쪽에 있는 미국에, 예.
네, 맞아요, 맞아요. 호텔 이제 그쪽 계열로 들어가서 원래 J1 비자라고 따로 인턴 전용 비자가 있어요.
아, 아, 예, 맞아, 맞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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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거.
어.
근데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3개월 만에 그게 끝나가지고 아, 이걸 어떡하지?
아, 아, 예.
해외는 나가고 싶고 미국은 지금 막혀 있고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그렇게 어영부영 살고 있다가 일본이 워킹홀리데이가 열렸다고 딱 그 뜨는 거예요.
음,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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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 바로 준비를 해서 한 번에 안 될 것 같았는데 이게 한 번에 돼버린 거죠.
음. 한 번에 된 거예요. 그러니까 5번, 5트, 뭐 4트 이러죠.
네.
그런 분들도 있는데 한 번에 되는 게,
그쵸, 그쵸. 예, 한 번에 됐더라고요. 와, 이거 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돼가지고, 아, 일단 와보자 했는데 생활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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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래서 비자를 받을 수 있으면 받고 더 생활을 해보자.
아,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비자 준비도 하게 됐고.
그런 이유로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오셨는데, 일본 생활 어때요?
네.
생활하니까 한,
일본 생활 이제 뭐 답답한 점은 역시 많죠.
네, 음,
한국이 이제 빨리빨리 하는 것도 많고, 저 이제 관공서 같은 데 가면은 시간 기다리는 시간도 많고, 교통비도 비싸고 이건 확실히 단점이긴 한데 그만큼 이제 즐길 거리도 많고 어디 돌아다니면 이제 경치도 좋고 그런 점이 좀 좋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워킹 홀리데이 그래도 오셔서 지금 한 10개월? 이제 가장 좋았던 거.
가장 좋았던 거. 이제 약간 술집 가면은 한국에서는 약간 옆자리 사람하고 친해지려면 아, 이 사람 헌팅하는 건가 뭐 이런 느낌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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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말 걸고 놀고 그리고 그냥 몇 마디 하고 그만두고 그게 자연스러워서 재밌더라고요.
어, 어, 아, 그쵸.
혼자 술집을 가도.
혼술 괜찮죠, 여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그러면 제일 안 좋은 거.
제일 안 좋은 거. 아무래도 오사카다 보니까 그 관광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아, 예, 그쵸.
뭐 남바 이 부근에.
그쵸. 그쵸.
그럼 이제 길거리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 이제 가다 보면은 애기 유모차를 끌고 가시는데 이제 그 담배를 이렇게 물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어, 어, 아, 그쵸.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않나. 네,
그러니까 일본은 원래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담배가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예, 조금 한국이랑 또 문화가 조금 다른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워킹 홀리데이 분들에게 조금 한마디 조언 이런 걸 해서 와라.
네. 아, 네네. 저 일단은 뭐 돈이 부족한 분들은 솔직히 말해 저도 돈이 없었어요.
네.
처음에 올 때 이제 150만 원 이렇게 들고 왔는데 이게 환전을 그때 했을 때 16만 원, 17만 엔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어, 어, 음, 음,
근데 그 상태로 아, 내가 이걸 어떡하지?
음,
집을 구하는데 이제 첫 달에 제가 이 집을 구할 때 첫 달에 13만 엔 정도를 냈어요.
음. 그쵸. 그쵸.
근데 그 돈을 다 써버리면 아, 한 달 동안 어떻게 생활하지 이 생각을 해가지고 아, 리조바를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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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조바를 했는데 이제 그때 전 처음에 이제 오사카를 올 생각이었는데 이제 다른 데도 가보고 싶은 분들 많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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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생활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삿포로를 가자. 그래서 삿포로를 가봤는데 나름 재밌더라고요. 내가 안 해본 전 어쨌든 해본 일이지만 안 해본 분들이 더 많으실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다국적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딱히 뭐 무서워하지 말고 리조바에서 뭐 안 좋은 소문도 많고 그렇지만 일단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돈이 없다고 아니면 내가 일본어를 못한다고 어차피 살기 위해서는 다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일본어는 어느 정도 하고 오셨어요?
일본어는 일단은 거기서 뭐 시험을 보면 이제 N3는 받았는데 뭐 네네 독해 부분에서 점수가 거의 한 20 가락을 좀 면할 정도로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서? 네. 아, 아, 예, 한국인의 그 특성인 그 리스닝이 굉장히 높은 걸로.
네, 맞아요.
예.
리스닝이랑 말하기는 되는데 이제 한자를 읽고 쓰고 하는 건 아직도 못 하겠더라고요.
음, 아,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이제 돈 없이 이렇게 일본을 오셨다고 하고 오사카 와서 이제 여러 가지 알바 많이 했다.
네.
알바 뭐뭐 해보셨어요?
저 일단은 사무실에 가구 옮기는 것도 많이 해봤고요.
가구 옮기기, 가구 설치.
아니면은 가구 설치. 그리고 이제 콘크리트 공구리라고 하죠, 이제.
아,
그런 거 해봤는데 이제 겨울부터 계속 해가지고 이거를 그날 일한 거를 그날 바로 현금으로 받을 수 있어요.
네. 어, 어. 얼마 정도 받아?
적게는 8,000엔에서 많으면은 11,000엔, 12,000엔까지 받았거든요, 하루에.
오, 괜찮네. 하루에 11,000원. 몇 시간 일해서?
세금이 안, 하루에 이제 9시부터 5시까지 일하거나 아니면은 8시부터 6시까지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8시간, 9시간 이렇게 일을 했어요.
어, 음, 현금으로 바로 줘요.
네네네.
좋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동근 씨에게 이 인터뷰도 해주시고 방도 보여주시고 해가지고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달 거기 통신비 이제 공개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바로 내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세요.
지난달 통신비가 이 부분에 3,855엔, 3,655엔인가요? 네. 네, 3,655엔입니다.
3,655엔, 예, 바로 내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감사하고, 그럼 여기까지 동근 씨와 샌님이었습니다. 그럼 안녕.